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좀 힘든 장이었죠? 오늘 뭐 종목 딱 움직이는 거 몇 개밖에 없었고, 그죠? 어차피 시장은 지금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그럼 시장이 무너진다고 주식을 안 하느냐? 그게 아니죠. 이 주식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how라고 말씀드리잖아요. How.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 있는데 내가 현금이 있다. 그럼 그 종목을 팔 필요가 없죠. 시장이 밀리고 나면은 내가 있는 현금을 가지고 걔가 방향성을 잡을 때 추가 더 매수를 하거나 이렇게, 그죠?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주식은 돈으로 하는 거예요. 돈으로. 아시겠습니까? 근데 나는 지금 돈이 하나도 없고 전부 주식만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현금을 확보해야죠. 아시겠습니까? 과감하게. 왜냐? 시장은 또 지금 새로운 판을 짜고 있단 말이에요. 새로운 판을. 그 새로운 판을 짜는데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종목이 다행히 가면은 좋겠지만은 그건 아니거든요. 또 새로운 종목이. 저는 지금 시장이 저렇게 밀리는 거, 조정받는 거 너무나 좋다는 거죠. 예. 왜냐? 또 큰 시장이 오니까요. 시장은 이렇게 사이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 방송은 뭐냐? 돈만 있으면 돼요. 그 한두 종목 물릴 수 있어요. 예. 수익 난 게 지금 9월 달에도 수익 난 게 이만큼 많은데, 예? 그게 한두 개, 두세 개 물려 있다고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예. 이만큼 많이, 많이 났잖아, 수익이. 오늘도 수익 났잖아요. 오늘도 위더스 제약 제가 충분한 수익, 최소 주당 500원, 예? 최소 나오게 해드렸고, 아침에 신규 종목 인스, 이거 딱 제 방송 듣고 저 강하다, 그죠? 그 얘기 듣고 바로 따라 들어가서, 예? 100만 원 벌었다. 레드파워는 그 매매일지 써놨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미지스 이거 아침에 강하다, 예. 또 따라 들어가 수익 냈다. 그죠? 이런 걸 아침에 강했기 때문에 다 같이 하기는 그렇고 제가 말로 해주면은 솜씨가 있는 사람들은 막 그냥 들어간단 말이에요. 인스 같은 이런 걸 아침에 그냥 막 들어가면 돼. 막 들어가면 이거 막 수익이 막 그냥 완전히 그냥 미친 듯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그죠? 말 못해요. 내가 매일 수익을 이만큼 내주는데.
이만큼 내주는데 그거 뭐 주성 안 간다고 뭐 그죠? 계속 그래, 주성이 지금 가겠어요 지금. 근데 주성 얼마나 강합니까? 주성이 지금. 시장은 망가지는데 얘는 어때요? 안 망가지잖아요. 그럼 뭡니까? 여기가 저점이지. 얘가 이게 깨고 내려와도 얘는 안 깨고 내려온다고요. 지금 이제 애매한 것들은 뭡니까? 에코프로 이런 건 애매하죠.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이렇게 깨버리면 이제 이거는 주도주가 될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은. 근데 지금 주성은 뭐예요? 뭐 어때요? 돈만 있으면 더 사면 되겠구만. 돈이 없으니까 못 사니까 그렇지. 이걸 물렸다고 할 수가 있나요? 이런 종목을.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수익이 이렇게 많이 난 거는, 예, 신경 안 쓰고, 그죠? 꼭 자기가 이제 그 한 종목만 막, 그죠? 탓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그건 뭐가 잘못됐느냐? 자신의 그 현금 관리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내일도 뭐냐? 현금 있는 사람은 또 돈 벌어요. 이 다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은 맨날 이래 돈을 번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시겠죠? 예, 지금 좀 힘든 장이고 시장은 좀 더 밀린다. 200일선도 깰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아마 추석 전날 이걸 뭐 깨버릴지. 제가 볼 때는 이번에는 추석 전날을 깰 것 같아요. 깰 것. 이걸 깨버리고 여러분들 좀 쉬는 동안에 좀 약간 마음이 좀 블루하게 해놓고 추석 세고 나오면 좀 반등 좀 이렇게, 그죠? 지금 뭐 미국 시장 뭐 또 뭡니까 그 셧다운 되니, 아유, 그런 거는 이제는 그런 얘기는 재료가 안 됩니다. 어떻게 나라가 문을 닫을 수가 있나요? 다 방법이 있지. 그 미국만큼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 나라가 무슨 문을 닫겠어요. 예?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시장은 뭐다? 새 판을 짜기 위해서, 큰 판을 짜기 위해서 지금 내려가는 거니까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돈을 엄청 벌 수 있어요. 이렇게 막 2차전지 막 10만 원에 사고 금방 100만 원 가듯이 그런 장이 지금 오고 있으니까 현금 관리 잘 하시고 추석 지나고 나면은 무조건 머니퀸 방으로 와가지고 수익 구조를 한번 형성해 보도록 합니다. 제 방은 돈만 있으면 됩니다. 항상 돈만 들고 있으면 매일 돈을 법니다. 아시겠죠? 예, 자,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